아, 오늘 폐 진짜 안 붙더라. 이 뒷배가 탁탁 붙어야 되는데. 아,
아이씨, 오늘도 다 꼬랐네.
나는 고스톱이랑 안 맞는 것 같아. 나는 섰다가 맞아. 섰다. 이 단어부터 딱 내 스타일이야. 이 섰다. 탁. 어, 너무 섹시하잖아.
섰다 왔어 하고 주문이나 해.
하, 언니 왜 이렇게 예민해? 어? 이게 고스톱이라는 게 이게 딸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이런 거야.
아까 땄을 때 일어났으면 됐는데 네가 한 판만 더 하자고 해서 그때 다 말아먹은 거 아니야.
그러면은 우리 게임 말아먹었으니까 국밥이나 말아먹자고.
고.
이 국밥 두 개요. 그 순대도 먹을래?
수고.
순대도 주세요.
막걸리도 주세요.
어우, 막걸리 좋다 언니야. 그, 그.
야, 좀 작게 좀 얘기해.
기분이 좋아진다. 어떡해. 그 리프레시를 해야지 또 이렇게 탁탁 붙는 거란 말이야 언니야.
아, 텐션이 졸라 안 맞아 나랑.
아우, 기분 좀 풀어. 언제까지 그 나쁜 기분을 가져갈 거야. 아, 감사합니다. 잘생기셨네.
국밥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.
서다 좋아요? 나 잘생겼네.
하지 말라고.
섹시하게 생겼다. 까만 게 아주 그냥. 원래 한잔 하자고 언니. 어, 이 막걸리는 흔들어야 돼. 이게 뒤에가 칸 있잖아.
야야, 그만 흔들고 빨리 따러. 아,
아,
아, 너는 왜 쓸데없이 맨날 흔들어대.
어?
아까도 분위기 좋았는데 네가 흔드는 바람에 판이 다 깨졌잖아.
아, 언니 그냥 기분 좋게 먹자. 어? 막걸리 파티.
야, 야.
아, 받으시오. 와우, 맛있겠다 언니야. 어? 언니 이게 또 국밥에 있는 막걸리거든. 알지?
다 꼬랐는데 왜 이렇게 신났어?
어우,
주문하신 국밥 나왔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야, 맛있겠다.
어, 맛있겠다. 와, 언니 나 이거 좋아하는 거 알지? 흰쌀밥 아니고 이게 흑미. 이것도 맛있는 거거든. 오.
조용히 좀 먹자. 어?
아니, 화가 왜 이렇게 난 건데? 기분 좀 풀어.
다대기나 풀어야겠다.
그거라도 풀든지. 그렇게 먹으면 안 매워? 언니 그러다 피똥 싼다?
너나 똥 싸지 마. 네가 막판에 똥 싸는 바람에 다 꼬른 거 아니야.
그, 싼 얘기 그만하고 맛있게 먹자. 어? 화 좀 풀어. 왜 이렇게 화가 났어?
먹자.
와, 전구지. 또 넣어줘야 되거든. 젖, 젖.
젓갈네 진짜.
아이고, 재밌어, 우리 언니. 이렇게 해가지고.
음.
언니, 김치 국물 미쳤어.
왜? 맛있어?
김치 국물 넣어야 되는 거 알아?
너나 너 먹는 것도 요란스럽네.
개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아, 맛있긴 졸라 맛있다.
그니까. 음! 아, 뜨거워.
음.
졸라 맛있는데? 고추가 정력에 좋은 거 알지?
야, 나 좀 넣어봐.
언니 정력 필요해? 정력을 언니가 쓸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음!
음.
순대가 토실토실하다. 두껍다. 이 순대는 강직도가 중요해. 알지 언니?
조용히 좀 먹자.
오! 개맛있어.
아, 놀랬잖아!
진짜로.
이 정도야?
어. 맛있지?
졸라 맛있네.
깜짝 놀랐어.
나 이거 못하는 게 뭐야?
개쩌네.
음.
역시 단단한 게 최고야.
아, 하자, 하자.
아.
음. 야. 아, 환상의 궁합이지.
언니 국밥에 막걸리다잉? 아, 여기 뭐 다 맛있냐?
음.
여기 깍두기 좀 넣어주세요.
막걸리도요.
감사합니다. 눈 좀 마주쳐요.
짠.
짠.
아. 야, 얘 밑장 빼는 거 봐라. 아까는 그렇게 못 빼더니.
어, 언니 화투짝 얘기 좀 그만 좀 해. 왜 이렇게 미련이 많아? 미련하게.
근데 언니, 내가 이 막걸리를 쫙 먹으니까 이 손발이 쫙 하고 피가 도는 게 딱 한 판만 더 치고 싶거든? 우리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진짜 딱 한 판만 더 치자.
안 돼, 안 돼. 그만해야 돼.
나 진짜 잘 칠 수 있단 말이야, 언니야. 내가 진짜 다 잘 치잖아. 언니 알지? 진짜 우리 딱 한 번만 더 치자. 어?
야, 그러면 작전을 짜자.
작전?
내가 코를 이렇게 만지면 네가 팬티를 보여줘.
나 오늘 노팬티인데?
어우, 씨발, 쿵짝이 존나 안 맞네. 야, 박수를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는 것 같아.
나 이거 좋아하잖아!
밥이나 먹어.
저기요.
네?
새우젓 좀 섞어주소. 내 손이 이래가.
<gasps> 어머, 손이 왜 그러세요?
궁금해하지 마. 니도 곧 이래 될 끼야.